벽을 가득 메운 상장들. 2016년 한 해 개인 봉사로 최단기간 최장 자원봉사 한국기록원 공식 인증을 획득한 봉사의 신이 있다는데, 동두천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15년째 나누는 삶을 사는 주인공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봉사로 한국기록원 인증을 받으신 분이 있다고 하시는데 어느 분이세요?
네, 저희 회장님이십니다.
예, 바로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로컬드림 봉사 회장 맡고 있는 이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봉사는 내 삶의 전부, 봉사의 신 이창민 씨입니다. 주중에는 퇴근 후 봉사를 하고 주말에는 하루 온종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찾는다는 이창민 회장. 미리 준비해둔 국과 반찬을 포장해 로컬 드림 봉사회 회원들과 함께 분주히 움직이는데요. 동두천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아 도움의 손길도 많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혼자 사시는 어르신인데 환경이 좀 안 좋아서 저기 청소해 드리려고 가는 거고 있습니다.
어르신 댁으로 들어가는 회원들. 구석구석 손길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너무 환경적으로 너무 열악하니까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좀 도와줄 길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봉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이 위생적으로 나쁜 환경 속에 건강을 더 해칠까 꼼꼼히 바닥도 쓸고 손이 잘 닿지 않는 곳까지 청소하는데요.
좀 일단은 다 내놓고 청소를 좀 하고 소독도 좀 해드리고 그러려고 합니다.
냉장고도 깨끗이 닦고 식기들도 다시 한번 깔끔하게 설거지합니다. 이불 먼지도 탁탁. 오늘 어르신 참 잘 오시겠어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있다. 그럼 거기를 어디가 됐든 전국이 어디든지 찾아가시는 분입니다.
최고죠. 응? 뭐랄까, 존경해야 할 만한 분? 봉사로서 최고잖아요. 새벽서부터 밤늦게까지. 지금도 그렇게 하셔요.
회원들에게 언제나 솔선수범 모범이 돼주는 이창민 회장과 그를 잘 따라주는 회원들의 손길 속에 집이 깨끗해졌습니다. 싱크대에서도 반짝반짝 광이 나는데요. 같은 집 맞나요?
회장님 오시니까 고마운 건 이루 말할 수 없고 미안하지. 왜냐면 자주 해주면 이거 좀 미안한가 봐.
미안하고 또 고마운 마음에 어쩔 줄 모르는 어르신을 뒤로하고 또다시 출발하는 이창민 회장. 이제 어디로 가나 했더니 거동이 불편한 할아버지를 어디론가 모시고 왔는데요. 회장님, 여긴 왜 오신 건가요?
여의치 하신 분들은 목금은 집에 가서 이제 방문해서 목욕해드리고, 이제 거동이 안 되신 분은 이렇게 또 주말에 와서 또 여기서 이제 좀 고맙게 장소 제공을 해줘서요. 그래서 또 여기 와서 또 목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목욕하기 힘든 어르신인 만큼 꼼꼼하게 씻겨드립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에게 목욕 봉사를 해드렸는지 손길이 참 자연스러운데요. 행여 어르신이 감기에 걸릴까 잘 닦아드리는 것으로 목욕 봉사 끝.
또 하루라도 안 가면 그분들이 전화가 옵니다. 또 하루 안 갔는데도 뭐 며칠 됐다고 안 온지, 또 그래서 또 같이 붙기도 하고, 하루도 걸음이 없이 어떻게 보면 제 직장, 전 직장인인데 직장보다도 제 어떤 생활이 된 것 같습니다.
어느덧 봉사가 아닌 생활이 됐고 삶이 됐다는 이창민 회장. 목욕 후 상큼한 기분으로 집으로 돌아가시는 할아버지를 이동 봉사 차량에 모셔다 드리는데요.
조심하세요.
저희 부모님 같은 분인데 저렇게 건강도 좀 안 좋으시고 거동이 전혀 안 되시니까 그래서 참 저렇게 보내고 나면 왠지 좀 마음이 <laughs> 안 좋습니다.
수고하세요.
그런데 회장님, 봉사 어렵지 않나요?
봉사는 참 좋은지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봉사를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시는 분도 있고, 또 하고 싶어도 선뜻 내키지 않아서 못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시는데, 봉사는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뭐 봉사는 저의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건강이 허락하는 한까지는 제가 돌볼 수 있는 어르신들은 돌보고 싶고 또 이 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봉사한 지 어느덧 15년, 하루 이틀 한 해 두 해 만나다 보니 어르신들은 또 다른 가족이 됐다고 하는데요. 오래도록 건강하게 봉사활동하시길 바랄게요.